파도 오십구. 이윤길. 먼 바다 수평선이 안개로 가득합니까? 수렴되어진 뱃사람 연애의 얼룩은 망원경엔 해신의 투기로만 보입니까? 항해 일지의 마지막 페이지 마침표는 만선이 간직한 하루생의 미천이라 뱃사람 기도라 해석해도 되겠습니까? 난파를 당하든 투묘를 하든 그리하여 당신은 파도 없는 그곳에 머물거라. 삼엽충 안주로 럼주에 취하는 뱃사람, 등대불 섬광이 가슴팍에 닿았습니까? 새바람에 흔들리는 패랭이 꽃 닮은 노포크 등대불을 초인한 적 있습니까?